존경하는 최익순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홍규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강릉시의회 행정위원 홍정완 의원입니다. 먼저 자유발언을 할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는 강릉시가 다문화 사회로 변화하는 흐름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관내에 거주하는 외국인 아동들의 권리 보장과 실질적인 지원 확대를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 우리나라에 거주하는 외국인은 이백육십오만 명을 넘어 전체 인구의 약 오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며 역대 최대치를 경신하였습니다. 생산 가능 인구에 해대-, 생산 가능 인구 연령대에 해당하는 외국인들은 제조업, 농업, 서비스업 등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핵심 인력으로 활약하며 인구 감소와 노동력 부족 문제가 심각한 지방 도시를 중심으로 급증하고 있습니다. 강릉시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 강릉시에 등록된 외국인 인구는 삼천구백오십사 명으로 전년도 동월 대비 십삼 점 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주민등록 인구는 감소세를 이어가는 것과 대비하여 외국인 인구 비중은 해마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원도심을 중-, 원도심 지역을 중심으로 외국인들의 거주가 빠르게 늘고 있고 거리에는 다국어 간판과 국제 식료품점 등 이국적 풍경이 자연스럽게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외국인 주민은 지역의 새로운 구성원으로 자리 잡으며 지역사회 곳곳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시도 점점 다양한 문화와 배경을 가진 인구로 변모하고 있으며 이에 걸맞은 정책과 대-, 정책적 대응과 사회적 인식의 전환이 더욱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강릉시는 외국인 근로자 지원센터 설립, 외국인 주민 및 다문화 가족 지원 조례 제정 등 다양한 정책을 펼치고 있지만 이들의 자녀, 즉 외국인 아동에 대한 공공 차원의 지원은 부족한 실정입니다. 일부 외국인 아동들은 복잡한 건강보험 가입 절차로 제때 의료 서비스를 받지 못하여 질환이 악화되거나 교육 현장에서 언어 장벽과 문화적 차이로 학교 생활 적응에 어려움을 겪는 등 여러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실제로 강릉시의 지원은 주로 한국어 교육에 국한되어 있으며 의료비 지원 등 필수적인 복지 서비스는 대부분 민간단체나 개인의 후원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맞벌이나 장시간 노동에 종사하는 외국인 부모의 현실과 맞물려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교육청에서 만 삼 세에서 오 세 아동을 대상으로 유치원 학비를 지원하고 있지만 지원 대상이 제한적이며 실질적으로 필요한 다양한 돌봄 서비스를 충족하기엔 부족합니다. 현재 강원도 내에서 춘천시와 횡성군만이 외국 국적 아동에게 어린이집 보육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강릉시를 비롯한 이외의 지역에는 별도의 지원이 없습니다. 이로 인해 이미 열악한 경제적 상황에 놓여있는 외국인 아동들은 돌봄과 교육 기회를 놓치고 있으며 결국 이러한 현실은 아동의 생존권과 발달권이 심각하게 위협받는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점은 이 문제가 개인과 가정에 국한되지 않고 사회 전반에 장기적인 부담과 비용을 유발하고 사회 통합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에 저는 강릉시가 다문화 사회로 변화해 감에 따라 외국인 아동의 권리가 보장되고 실질적인 지원이 확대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은 사항들을 제안합니다. 첫째, 외국인 아동에게도 내국인과 동일하게 보육료를 지원해야 합니다. 현재 서울, 인천, 경기 등 여러 지자체가 외국인 아동의 보육료를 지원하거나 지원을 추진 중입니다. 해당 지자체들은 외국인 주민 및 다문화 가족 지원 조례를 근거로 이 같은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강릉시 역시 해당 조례를 제정해 두었으며 제칠 조에 외국인 주민 자녀의 보육 및 교육 지원을 명확히 규정하고 있어 정책 추진을 위한 제도적 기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이 기반을 실질적인 정책으로 연결하여 모든 아동이 차별 없이 보육의 권리를 누리고 외국인 주민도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둘째, 외국인 아동 대상 언어 및 문화 적응 프로그램을 지역 내 보육시설과 학교에 도입하여 교육 격차를 줄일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우리 시도 타 지자체처럼 다문화 통합 어린이집을 별도로 지정하여 지원하거나 보육교사를 대상으로 외국어 강좌를 개설하고 가정통신문을 외국어로 작성하여 배포하는 등 외국인 가정과 의사소통에 적극 대처해야 합니다. 셋째, 외국인, 외국인 아동의 실태 조사를 조속히 실시, 실시해 교육 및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아동들을 파악하고 이에 맞춘 지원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현재 우리 사회에는 등록 여부를 막론하고 상당수의 외국인 아동이 존재하며 초, 중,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외국인 아동은 약 사만 칠천 명이며 이 중 미등록 아동은 삼천 명 이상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강릉시 역시 유학생과 이주 노동자 비중이 높아 초등학교와 중학교에서 외국 국적 학생들을 어렵게 차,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학생들은 학교 생활 전반에 다양한 어려움을 겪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교육 환경이나 생활 실태에 대한 조사는 아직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미등록 아동의 경우 출생 등록이 되어 있지 않아 기본적인 돌봄과 보호의 영역에서조차 배제되고 있습니다. 강릉시는 외국인 인구, 인구가 비교적 크지 않은 편이므로 관계 부서와 가족센터, 외국인 근로자 지원센터, 지역 커뮤니티 간 연계를 통해 실태 조사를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강릉시 설정에 맞는 실정, 강릉, 이를 바탕으로 강릉시 실정에 맞는 실질적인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넷째, 중앙정부와 강원도와의 협력을 통하여 미등록 아동의 체류 안전성과 교육 접근성을 확대를 위한 법령 및 제도 개선을 적극적으로 건의해야 합니다. 법무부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미등록 이주 아동 임시등록제를 시행 중이나 이는 임시조치에 불과하고 조건도 까다로워 실효성이 떨어집니다.
따라서 체류 정책의 상시화와 외국인 아동 출생 등록 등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외국, 외국인 가정에 대한 정책은 지방자치단체 차원에서 분명한 한계가 있는 만큼 중앙정부와의 긴밀한 협력과 역할 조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존경하는 김홍규 시장님을 비롯한 집행기관 공직자 여러분, 우리나라는 유엔의 아동 권리 협약을 비준한 국가로서 체류 자격과 관계없이 아동의 기본권을 보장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또한 영유아 보육법에는 영유아가 출생 지역, 인종, 사회적 신분 등에 따라 차별받지 않고 보육을 받을 권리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법적으로 체류하고 있는 외국 국적의 영유아조차 보육 및 의료 지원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미등록 외국인 아동은 더욱 심각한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저출생과 지방 소멸 위기라는 과제를 극복하기 위해서라도 외국인 아동에 대한 차별 없는 지원과 사회 통합을 위한 정책, 정책 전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외국인 아동은 미래의 강릉 시민이자 우리 사회의 소중한 인적 자원입니다. 이들이 차별 없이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은 우리 모두의 책임이며 강릉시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중요한 투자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며 이상으로 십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